오인용! 충, 충성! 근무 중인 상무. 응? 뭐, 뭐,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아, 저희는 백혈병 소아암 어린이 돕기 날개달기와 천주교 한마음 한몸 운동본부에서 나왔는데 조혈모 세포 기증 신청자를 찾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뭐, 뭐요? 뭐, 조, 조성모? 조성모 여, 여기 없는데?
하하, 조성모 세포가 아니라 조혈모 세포입니다.
아니, 뭐, 저, 그, 조, 조성모 세포가 뭐, 뭐길래 여기 깡촌까지 찾으러 오셨습니까?
그 조혈모 세포란 우리 몸의 혈액을 만드는 세포지요. 혈액 속의 적혈구, 백혈구, 그리고 혈소판 등이 여기서 만들어지지요. 아, 그 흔히 말해서 골수라고 하면 아실 겁니다.
그, 저, 그, 그, 골수라면 그, 뇌, 뇌물 말하는 건가요? 그, 저기, 뭐, 뭐, 머리에 그 구멍 뚫고!
아, 저 그게
어, 이, 이상! 통과!
저기 행복한님, 다 집합했습니다.
음, 그래요. 이, 아이, 뭐야 이거? 말년 두 새끼 이거, 이거 어디 한 거야 이거?
아유, <laughs> 행복한님도 참, 아, 잘 아시면서 그러시네. 아니, 아까부터 한참 전부터 저 짱 박혔는지 안 보여준데 말입니다.
아이, 이런 씨, 무라탱탱 무라 같은 새끼 그냥. 어, 다 내뺐네. 다 내뺐어 그냥. 에이, 어디 보자. 이놈의 새끼들이 그냥. 응? 이, 이런, 으라차!
와!
야, 이런, 이런, 씨, 무라탱탱 무라 새끼 그냥, 어? 여기 짱 박혀있던겨? 장석조, 이놈은 어디 갔어?
아, 행복한님, 아, 제가 어떻게 친구 있는 곳을 고자질하겠습니까?
아이, 아이, 아, 행복한님, 저 무릎에 물 찬 거 아시잖아요. 아유.
아, 저는 허리가...
아유, 여기 신내나는 아저씨들아, 어? 말년들, 제대하기 전에 좋은 일 한번 하고 제대하면 어디가 덧나는겨? 골수기증이 무릎에 물 찬 거랑 허리 아픈 거랑 무슨 상관이야, 어?
아이고, 행복한님, 저희가 머리가 나빠서 머리에서 물 빼면 더 나빠져요. 아유.
아이, 가뜩이나 허리가 아픈데 그, 그거 그냥 골수 빼면 큰일 나는 거 아닌가요?
아유, 아유, 그냥. 야, 무식쟁이들아, 어? 누가 머리에서 물 뺀대? 그냥 검사하는 거요, 이놈들아, 어? 피 조금만 빼면 되는 거요.
아니, 장동혁이가 머리에서 물 빼러 왔다고 도망가라고 하던데요.
아유, 아유, 이놈 그냥 씨부라 테테 불어 새끼들 그냥, 어? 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군바리라고 불리는 거야, 이 병신들아.
그냥 피만 살짝 빼면
되는 거요.
행복한님도 기증하셨어요?
골수기증은 만 십팔 세에서 만 사십 세까지 할 수 있습니다. 행복한님은 만 사십 세가 넘으셨기 때문에 참여하실 수 없습니다.
좌우지간, 이놈들아, 어? 내가 그냥 조금만 젊었어도 내가 나서서 했을 거야, 그냥, 어? 빨리 가서 피검사요!
야, 니들 행복한님 말씀 잘 들었지? 다들 의무실 앞으로 삼 열 정도 해쳐 모여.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뭐 당연한 거죠. 헤이, 다 사람 살리는 일인데.
아유, <laughs> 아니 삼 씨씨, 삼 씨씨 뽑는 거야? 그게 다 뭐여? 아니, 씨티백도 백 씨씨야, 이미. 무슨 목이 저기 피 빠는 것도 아니고 팍팍 빼야 그걸로 검사도 하고 남으면 좀 쓰고 그러지. 아무튼 저기 간호사가 이상하게 이쁘네 오늘은.
에, 에, 배야, 배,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서 안 되겠어요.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아유 뭐? 이 새끼가 미쳤나? 배가 지금 왜 아파 이 새끼야? 똥을 지금 빼지 말고 피나 빼 이 새끼야.
에, 정지호 병장님, 아무래도 아침에 먹은 햄버거 패티가 상했나봐요. 지금 빨리 안 가면 쌀 것 같아요.
아이 미친놈, 하여튼 빨리 갔다 와. 빨리 안 갔다 와? 세 시간 동안 갔다 와. 하나 둘 셋 빨리 갔다 와.
에, 여기 짱 박혀 있다가 나중에 피 뺀 것처럼 연기하면 완벽하겠지. <laughs> 에, 주사기 생각만 해도 치가 떨린다. <laughs> 에, 에, 따가워. 에, 아프다. 에.
어이 김창훈이,
이백, 개, 짱, 어.
저기 저기 피 뺐어? 어? 검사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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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시만큼이나 뺐습니다. 에, 에, 무지 아팠어요.
이 새끼? 너 내가 못 봤는데? 한번 봐봐 너 이 새끼야. 치워봐 그거.
에, 안 돼요. 지금 문지르고 있어요. 이거, 이거 지금 떼면 피가 분수처럼 솟구칠 거예요. 안 돼요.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아 이런 미친 새끼야. 빨리 안 치워 이거?
나 이 미친 또라이 새끼야! 나 이 미친 고문관 새끼야! 너 때문에 내가 뒤집었어 아주! 죽어 그냥!
아, 아, 아파요. 아, 아, 저, 저는 주사가 싫어요. 아, 때리지 마세요. 아.
아 이거 <laughs> 아이고 미인분들은 저기 뭐야 번거롭게 들었네. 아니 글쎄 이놈이 주사위가 싫다 그래갖고 에? 자 여기 저기 커피 줄줄 나니까 이걸로 삼십 씨씨만 받으시든가. <laughs> 아니 커피도 되죠? 좀 더럽긴 해도.
정지혁 병장님, 정지혁 병장님. 행복한님이 찾으시는데 말입니다.
어? 행복한님이? 아이 <laughs> 올게 왔구만. 어? <laughs> 내가 뭐 하긴 지금쯤이면 때가 되긴 했어 한번. 어? 모범군인 그거 있잖아 휴가. <laughs> 그거 갈 때가 또 됐지 내가. 저번 달에 그 사격도 내가 만발이었잖아. <laughs>
예, 예, 정지혁 병장님 같이 군생활 하면 휴가 당연히 가셔야죠. 예, 예, 지당하신 말씀이십니다. <laughs> 아이고, 모범 군인은 무슨.
중서 병장정지역 행정반에 용무 있었습니다.
응, 그래요. 정지혁이, 응? 축하해.
아, 이거 감사합니다. <laughs> 참나. 몇 박 며칠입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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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역시 정지혁이, 어? 거기까지 생각하고 있었구만. 칠 박 팔 일이다.
아유, <laughs> 칠 박 팔 일. 아유, 칠, 팔에 오십육이네. <laughs> 참나. 아이, 행복한님, 어? 감사합니다. 에? 근데 언제 출발해요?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하시고.
<clears throat> 뭐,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거니까, 어, 오늘 오후에 호송차 도착할 거다. 준비하고.
이야, 아이, 행복한님, 모범군인 저기 휴가는 호송차가 와서 보내줍니까? 어? 처음 알았네? <laughs> 야.
뭐? 모범군인? 아이가, 씨발! 무슨 소리 하는겨, 어?
예? 아니, 제가 이달에 모범군인 그거, 그 휴가 가는 거 아닙니까? 아, 이제 갈 때가 되긴 했는데, 저는 그것 때문에 부르신 줄 알았는데 말입니다.
아유, 이 씨부라탱탱 무라 새끼냐, 어? 김치 국물을 그냥, 그냥 그렇게 그냥 핥아먹네, 이 새끼, 이거. 아이, 그게 아니고, 어? 정지혁이 네가 그냥 골수가 일치해서 이식이 가능하다는 거요. 알았어?
에?
임마! 정지혁이! 야! 정지혁이 잡어! 정지혁이 잡어!
비켜! 안 비켜! 이 씨발 개새끼! 막내 새끼 나 뒤질잖아! 이 갓나 새끼!
모두 집합! 정지혁이 잡아라!
<laughs> 정지혁 이 새끼 쌤통이다. <laughs>
아이, 씨발. 배고파 죽겠네. 왜 하필이면, 어? 내가 일칠하고 지랄이야? 씨발, 왜 골수를 빼고 내가 그래야 되는데. 미쳤어, 내가? 산타클로스야? 아, 배고파. 야, 이게 누구야? 야, 김창휘. 야, 임마, 너 잘 왔어, 새끼야. 너 피엑스 가서.
행복한님, 여기요, 여기! 여기 짱 박혀 있어요!
아이, 저런 개새끼가! 김창휘 너 죽을래?
아유, 요런 야 지불할 새끼냐, 어? 아, 여기 숨어 있었구만야, 이 새끼가.
김창휘 너 개새끼 너 나중에 죽을 줄 알아, 이 쌍놈 새끼 그냥.
아, 행복한님이 시켜서 그런 거예요. 진짜, 아유, 군대는 계급사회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너 임마, 어? 솔직히 말해봐. 무서워서 그렇지, 어? 무섭냐?
아이, 진짜. 아이, 무슨 제가 무서워서 그런다고 그러십니까? 참, 아이, 행복한님도.
아이, 응, 이거 내가 정적이를 잘못 봤구만.
아이, 왜 자꾸 그러십니까, 그거, 에? 아이, 무서워서 그러는 거 아니라는데 말입니다, 에? 아이, 그 접대 티비에서 뭐 그럴까? 그 이따시만한 주사기로 막 쑤시고 그러던데? 찔리는 사람 막 뒤질라 그러고. 아이, 뭐, 꼭 그래서 그렇다는 건 아니고, 제가, 예? 왜 그 사서 고생을 해야 됩니까, 제가? 부모님이 그 물려주신 몸 살찌우기도 힘든데 그거 한다고 돈이 생깁니까? 여자친구가 생깁니까? 예? 아이, 참, 아이고, 행복한님 참 취미도, 아이고, 더럽네.
아, 야, 야, 씨부라 태태부라 새끼야, 어? 아니, 그게 아니고, 임마, 여기 있는 사진의 아이가 바로 내 골수를 이식받을 환자야, 임마. 어? 그 소리요. 알았어?
아니, 그러면, 예? 요렇게 조그맣고 귀여운 애가 백혈병이라 이건, 이런 말씀이십니까? 예? 아이고, 세상에 말세네, 말세야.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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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예? 굳이 제가 골수를 주고 안 그래도 저, 상관없는 거 아닙니까? 예?
에휴, 뭐, 지금 골수를 이식받지 않으면 미국이나 일본에서 찾아야겠지, 뭐. 에이.
옳거니, 예? 내가 없어도 저기 딴 사람이 있으니까, 저, 어? 잘 된 거 아닙니까? 아니, 거기서 찾으면 되지, 왜 군대까지 와갖고 사람을 괴롭히고 그럽니까? 그 참.
에이, 그런데, 한마디로 말해서, 비싸.
아유, 그, 뭐, 뽑아도 다시 나온다는데 골수가 비싸봤자지, 예? 얼마나 한답니까? 예?
씨, 양키 놈들은 일억, 응? 쪽발이 놈들은 그냥 삼천오백만 원 팔아먹는 애들아, 그냥. 아이, 씨발.
뭐, 아니, 이런 미친 새끼들이, 아니, 그니까 골수 뽑는데 무슨 일억이 웬 말이고, 예? 삼천오백만 원 받는 게 웬 말입니까? 예? 아, 이런 미친 부시 새끼나, 저기 고이즈미 같은 새끼들이 있나.
음, 뭐, 정적이 네가 싫다면 뭐, 어쩔 수 없지.
제가 저기 골수 기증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clears throat> 예전에 말이야, 박민수라는 어린이가 있었는데 급성 골수성 백혈병이란 진단을 받고 오인병원에 입원해 치료를 받았지만 기초생활수급자로서 가정형편에 어려운 나머지 치료를 제대로 받지 못했지. 그 결과 이상염색체인 필라델피아 염색체까지 오는 바람에 급성 혼합성 백혈병으로 악화되게 됐지. 나중에 국내에서 세 명의 기증자가 있었지만 이 사람들은 모두 정지혁이 너처럼 거절하는 바람에 이식을 포기해야만 했지. 그러다 결국에는 골수이식 시기를 놓쳐서 작년 시월 민수는 더 이상 고통받지 않고 아픔 없는 하늘나라로 떠나게 됐다. 지금 정지혁 너한테 보여준 사진 속의 여자애도 어쩌면 민수처럼 될지도 모르지.
저기 제가 저 골수만 기증하면 이 여자애 저거 살 수 있는 겁니까? 예?
그 길밖에 없지. 정지혁, 네가 골수를 기증한다면 무조건 살 수 있는 거고 아니면 방법이 없어. 어? 돈이라도 있으면 어떻게 되겠지만 어디 우리 같은 서민들이 큰 돈이 있나?
강무관님 갑시다. 예? 빨리 갑시다.
뭐? 어딜 가? 어?
아유 뭐 어디에 어디긴 골수 뽑으러 갑시다. 예? 빨리 가서 그거 팍팍 뽑아갖고 예 여기 살려야지 말입니다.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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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그래! 어? 정지혁이! 그거 쫄고 그냥 호송차 아직 기다리고 있어!
아니 그 우리나라 저기 사람들 피땀 흘려 버는 돈 저기 코쟁이 양키놈들이나 쪽발이들한테 갖다 바치면 안 되지 말입니다. 예? 제가 그 여자애가 좋고 그래서 그러는 게 아니고 말입니다. 그 돈이 아까워서 하는 겁니다. 예?
그래야, 어? 정지혁이! 다음에 오면 내가 행복한 고난으로 외박 보내줄게, 에?
아이 뭐 제가 꼭 그런 거 바라고 하는 거니까 보내주셔야 됩니다, 휴가. 예?